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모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가장 젊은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며 또 함께 멋진 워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와 열을 맞춰서 개화기 의상을 여러분들 만나시고 있습니다. 이야, 장관이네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사진도 촬영을 함께 해주시고. 자, 개화기 의상 계속해서 만나고 있고요. 어, 개화기 시작은 역사적으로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어, 우리 한국 사회 일대 전환기였다고 합니다. 자, 지금 만나보고 있는 우리 개화기 의상은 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후 한국에서 이제 서양 문물이 유입되면서 전근대적 사회 질서 및 풍습이 타파되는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하기, 시작되게 되었고요. 근대적 사회로 나아가던 그 시기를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약 백오십 년 전의 역사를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늦게 오신 분들에게도 말씀드립니다. 앞서 있는 분들은 전문 모-, 모델 못지않은 네, 워킹을 계속해서 선보이고 계신데요. 우리 금오공과대학교 그리고 또 경운대학교를 비롯한 많은 우리 대학교의 평생교육원 그리고 김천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어, 칠곡 우리 왜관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경북도 곳곳에서 오셨는데요. 어, 시니어 모델로 활동하시는 분들이십니다. 네, 자, 우리 개화기 의상, 아우, 지금 입어도, 네, 지금 입고 우리 시내 나가도 아무런, 네, 손색이 없을 만큼 멋진 의상과 워킹을 선보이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믿기지 않겠지만 시니어 모델이시고요. 누구보다 건강한, 네, 인생의 이 막 삼 막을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표정 보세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신감 있는 표정, 네, 자신감 있는 워킹으로 도전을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너무 멋져요. 야오, 야, 포스가 있어요. 예. 야, 꽃놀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가 꽃밭이에요. 단풍 구경 갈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멋진 의상과 함께 환한 미소, 네. 이곳 새마을 페스티벌 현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네, 멋진 가을 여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손가락 하트를 하며 카카오톡 배경으로 쓸 사진을 한 분 한 분, 네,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선생님 장발이 너무 멋져요. 네. 저도 머리숱이 있다면 장발을 해보고 싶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야, 화장이 신부 화장보다 더 짙어요. 대단하십니다. 너무 예뻐요.
자, 계속해서 여러분께서는 개화기 의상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날씨가 가을 날씨치고는 사실 좀 더운 날씨인데 정말 옷도 두껍거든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몇몇 분은 지금 벨벳을 입고 있습니다. 벨벳. 벨벳 자켓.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지금 기모를 입고 있습니다. 기모. 자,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새마을 패션쇼 우리 개화기 무대까지 만나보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